선녀꽃티비의 꽃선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용띠분들의 일 년 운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용띠분들 일월달은 조금 예민하고 날카로워지시는 성격적인 부분들이 그렇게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어느 정도 일 년에 대한 준비를 지금 시작하고 계시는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와이파이를 좀 세우시고 계시고 있는 분들이 좀 있으실지 몰라요. 근데, 어, 특별히 나쁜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조금 바쁘셔서, 어, 이런 거 저런 거 생각을 못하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제가 봤을 땐 일월달, 이월달 오히려, 어, 계획을 세우고 본격적으로 움직이시는 그런 때니까요. 일월달, 이월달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크게 걱정을 하실 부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월달에는 어, 용띠분들 스스로 채찍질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 본인들이 쌓아놓은, 본인들이 계획해놓은 대로 가고자 해서 그렇게 이제, 어, 자존심도 워낙에 강한 분들이시고 하고자 하는 의지도 있으신 분들은 그것들이 워낙에 뚜렷하시기 때문에, 어, 돌진하는 그런 성향도 있고 두려워는 하지만 그래도 내 스스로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도 무척 노력을 하시는 타입들이시기 때문에, 어, 용띠분들 삼월달 한 달은 또 본인들이 뭔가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실 수 있겠다. 그래서 생각보다 스트레스도 좀 있고 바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세요. 그리고 사월달에는 어, 제가 봤을 땐 조금 사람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시는 달이시고 마음, 몸 이런 쪽으로 건강 이쪽으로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달이기도 하십니다. 근데 그거 외에는 특별하게 문제가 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오히려 이때는 정신적으로 조금 쉬어주는 부분, 그래서 조금 기분 전환을 하신다던가 뭔가 나를 위한 보상을 한다던가, 근데 그 보상을 할 때는 삼재시니까 또 너무 이렇게 큰 지출이라든가 위험 부담이 좀 따르는 그런 기분 전환은 보상은 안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적정선에서 뭐 물론 그것 또한 본인들 선에서, 음, 정하시는 거겠지만 적정선만 지키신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 되실 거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지는 오월달, 오월달도, 어, 뭔가 이제 다시 사월달에 조금 우울했거나 조금 기분 전환이 필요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하면 오월달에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본인들이 뭔가 해야 될 일들을 하시는 그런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 집중, 뭐 전투력 상승, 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워낙에 있으세요. 그리고 뭔가 주변의 비즈니스라든가 만나는 사람들, 어울리는 사람들이 좀 활발해질 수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뭔가 이제 그때쯤에 계획된 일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추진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어지는 유월달. 유월달서부터는 사실 삼재분들이 아 진짜 내가 삼재인가 보다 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 그런 때가 시작이 돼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유월달에 특히 삼재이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나쁜 날짜들 알려드릴게요. 유월 이일, 십일일, 이십일, 이십구일 요 네 날짜는 특별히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삼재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사고, 그리고 재난, 그리고 위험한 수들, 그리고 뭐 사기수들 뭐 이런 식으로 하다못해 내가 뭐 요리를 하다가 손도 베일 수 있는 날이에요. 그렇게 뭐 노상 그럴 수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조심하셔야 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위험이 좀 감지됐다 싶으면 그냥 집에 계시는 편이 좋으시고 크게 먼 길 움직이지 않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팔, 구월 달, 칠, 팔, 구월 달이 어, 조금 건강 문제라든가 손재, 실물, 그리고 이별수, 상문 이런 것들이 조금 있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하고도 좀 많이 다툴 수도 있고, 그리고 친했던 사람, 가까웠던 사람들과 멀리 이별을 하게 될 수도 있고 떨어지게 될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그것들이 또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감정적으로 좋아 보이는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미리 염두를 해두셨다가 어, 아, 이때는 이런 달이야, 이런 달이라고 했어. 한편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 마음을 가다듬으시는 편이 좋으실 거고, 어떤 슬픔이 왔다라고 하면 그 슬픔에 너무 오랫동안 잠겨 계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시월달, 시월달, 십일월달은 금전적으로 실물은 조금 있으실 수 있겠지만 오히려 운기도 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성과도 보실 수 있고 뭐 승진이라든가 합격이라든가 이런 쪽으로는 운기가 대단히 있으신 달이겠다라고 하니까요. 오히려 용띠분들 어, 육, 칠, 팔, 구는 조금 답답한 운기로 어, 제가 봤을 때는 몸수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주변에 이별수가 있을 수 있으니 조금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미리미리 주변 사람들한테 언제 이렇게 좀 떨어지게 될지 모르다 보니까 잘 하시는 거, 효도하시는 거, 뭐, 어, 주변 사람들한테 잘 해두는 거, 그리고 오히려 연인 사이 이런 분들 이별수가 있으실 수 있는 부분들은 헤어지셔야 되는 분들은 헤어지시는 게 맞으니까요. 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슬픔은 또 너무 깊게 길게 끌고 가지 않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 십이월 달 여전히 용띠분들 괜찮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점에 또 다시 서게 되실 텐데요. 결과가 그 해 다음 해로 이어지는 결과들이 괜찮으실 걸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올해 육, 칠, 팔, 구월 달만 조금 염두를 해두시고 그 외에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재이기는 하지만, 어, 꿋꿋하게 이천이십이 년 용과 호랑이의 기운이 부딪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시너지 효과도 볼 수 있는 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 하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하실 필요 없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